안녕하세요 여러분, 언남입니다. 오늘은 이 언자님들 중에서 인생이 때때로 어둠처럼 느껴지는 분들을 위해서 짧은 영상을 만드는데요. 저도 빛보다 어둠을 먼저 배운 인생이라 그 어둠처럼 느껴지는 그 인생, 맛봐서 어떤 느낌인지 잘 압니다. 제가 느꼈던 그 어둠은 어떤 감정이었냐면 마치 우리나라에서 폭력과 학대가 난무했던 빈민촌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 느낌, 삼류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불합리가 내 인생의 상식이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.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어떻게 행동을 해도 그러한 테두리에서 항상 헛돌고 있는 듯한, 계속 머물러 있는 그러한 느낌. 밑바닥에서 많이 멀지 않은 것 같은 그 느낌. 그래서 힘들 때마다 악으로 하하하하 억지로라도 웃으며 하루를 마감을 했던 그날들. 인생 문제들을 해결을 하다 지쳐서 잠깐 공중 목욕탕에서 쉬려고 했는데 과로에 그만 정신을 잃고 땅바닥에 넘어져서 눈을 떴을 때 사람들이 웅성웅성 제 주변에 있었고, 그때 왜 세상은 저에게 단 한 시간의 휴식도 허락을 하지 않는지 굉장히 원망스러웠습니다. 여기에서 여러분, 이러한 굴레에서 나오도록 비추어지는 진정한 빛은 여러분들이 쌓고 있는 그 가치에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쌓고 있는 인생에서의 그 가치들이 여러분을 궁극적으로는 구할 수 있게 될 것이며, 그 어둠 컴컴한 현실을 제대로 바라보고 그 안에서 바깥으로 나오는 한 발을 내디딜 수 있는 그러한 길을 보여주게 됩니다. 여러분들 스스로도 놀라고 다시는 어, 쌓지 못할 그러한 가치를 어, 쌓고 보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의 인생에 비추어질 빛은 어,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결국 여러분들이 쌓아가는 그 가치로부터 나오게 되어 있고, 그 쌓은 가치를 보고 느낄 줄 아는 그러한 안목과 눈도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의 그 가치는 스스로의 인생 문제들을 해결해 가며 남들이, 사회가 정해준 문제들 말고 스스로의 남자의 길에서 정확하게 인식한 인생 문제들이죠. 그 문제들을 해결을 하며 여러분들 스스로의 가치를 쌓고 그 가치에 스스로가 놀랄 만큼의 빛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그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자신뿐만이 아니라 타인들에게도 빛을 비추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을 살고 계시게 될 겁니다. 본 채널은 여러분들이 본인들의 가치를 쌓고 그 빛에 도달하실 때까지 작은 등불의 역할이라도 할 수 있다면 어, 저는 본 채널의 운영자로서 정말 뿌듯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어, 하루의 투쟁에서 오늘 설사 여러분들을 웃음 짓게 할 빛을 느끼지 못하셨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쌓고 계신 가치가 결국에는 아, 여러분들의 인생을 비출 빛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내일도 그러한 투쟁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또 금방 더 높은 수준의 영상, 적어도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think that we've all had enough. Yeah, I think that we've all had enough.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. They know that we're calling it bluff. You got me like, oh yeah, I think that we've all had enough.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. They know that we're calling it bluff. Hey, oh yeah, I think that we've all had enough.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. They know that we're calling it bluff. You got me like, oh.